기도란 무엇입니까? 기도란 무엇일까요? 기도는 하나님과 그 자녀들 사이에 있는 관계 같은 것입니다. 기도는 쌍방간에 오고 가는 대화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하나님은 당신께 이야기합니다. 제 말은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당신이 기도하고 있을 때, 그리고 그에 맞게 응답해 주십니다. 당신이 예수님, 예수님 할 때도 그분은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에 맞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에 맞게라는 말은 당신의 마음의 상태에 맞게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기도할 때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첫 번째, 마음속에 있는 생각. 마음속에 있는 생각을 알기 위해 여러분들은 더 많이 생각해야 합니다. 당신의 보통 생각하는 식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은 더 많이 생각해야 합니다. 무엇으로요? 묵상으로요. 기도는 언어입니다. 당신은 그분의 언어를 구사해야 합니다. 기도와 성경 읽기는 항상 같이 가야 됩니다. 당신은 말씀으로 기도를 채워야 합니다. 성령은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성경은 말할 것도 없고, 당신의 기도가 하나님의 언어, 성령의 언어가 되길 원한다면 당신은 당신의 기도를 말씀으로 채우셔야 합니다. 두 번째, 마음속에 있는 갈망. 마음속에 있는 갈망을 알기 위해선 그 마음은 운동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훨씬 강력해야 합니다. 이 기도의 영역에서 당신이 기억할 수 있는 것, 당신이 기억해낼 수 있는 것, 이것이 당신의 역할입니다. 목표는 당신이 그것을 기억하는 데엔 별 도움이 되지 못하지만 오로지 당신의 마음을 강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이것이 당신을 더 많이 생각하도록 해줄 것입니다. 당신이 기도에 몰입하기 전에 더 많이 생각하게 해줄 것입니다. 세 번째, 성령 안에 있는 감정들. 여러분도 느낌에 관해서, 감정에 관해서 말할 때가 있지요. 그 말은 마음의 운동력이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마음속의 생각을 아는 것은, 이 말은 마음이 훨씬 더 강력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음의 갈망을 알기 위해선, 성령의 감정을 알기 위해선 마음이 훨씬 강력하고 운동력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기도의 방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기도의 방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의 신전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여러분의 비전을 보고 싶으시다면 여러분의 마음으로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기도하라고 명확한 빛을 주신 것을 가지고 묵상하십시오. 여러분에게 좋은 때가 틀림없습니다. 모든 곳이 제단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곳이 하나님의 제단입니다. 당신이 어떤 장소로 들어갈 때 그 입구 중간부터 기도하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앉아서 기도하십시오. 사탄은 당신이 계속 준비되어 있을 때 건드리지 못할 것입니다. 저의 경우, 저의 가정의 경우, 제가 이 땅에서 이룬 가장 큰 성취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우리가 기도한 것입니다. 전 세계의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당신이 어떤 것을 보실 때 제가 말씀드리는 것에 유의하시면서 기도의 자세로 계십시오. 계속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